이재명의 그 3대 지지층이 모두 이재명을 떠나가고 있다. 핵심 지지층 하면 이념적으로 보면 이게 좌파, 민노총, 지역적으로는 호남, 그 다음에 그 세대를 보면 40, 50대, 여기에 그 3대 지지층이요, 다 저는 이게 흔들리고 있다, 이렇게 봅니다. 관세 협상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이게 민노총입니다. 아니 왜 트럼프한테 굴욕해서 우리나라 돈 다 퍼주면 우리 노동자들은 다 죽으란 말이냐 이러면서 이게 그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게 민노총입니다. 40, 50대는 왜 떠나가냐? 바로 이게 부동산입니다. 이제 대출 받아가지고 우리도 이제 서울에 집 하나 사나 이런 식으로 이게 꿈에 부풀어 있다가 갑자기 날벼락 규제가 내려오니까 분노가요 폭발하고 있습니다. 호남은요 원래부터 이게 이재명에 대한 지지가 원래부터 별로 없었어요. 좋아서 찍은 게 아니고 대안이 없어서 찍은 거예요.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됐다? 바로 이게 대안이 생겼잖아. 조국당. 호남에서는 조국당이 상당히 그 지지율을 갉아먹을 겁니다. 이 핵심 지지층, 3대 지지층이 지금 현재 그 이재명을 떠나고 있다, 버리고 있다. 이재명의 지지율은 끝없이 우하향. 이거는 이게 분명하다.